안녕하세요. 코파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바일 출퇴근 기록기 OTION에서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모바일 출퇴근 기록기 OTION은 근태 기준을 먼저 생성한 뒤 이 기준을 각 사용자에 지정된 일자에 적용하여 근태 일정을 만드는 방식으로 근태를 관리합니다. 근태 기준을 생성하는 방법에 관한 설명은 우측 상단 유튜브 링크 카드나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존에 생성한 근태 기준을 활용하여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인터넷 브라우저 주소창의 OTION 홈페이지 주소 www.otion.co.kr을 입력하여 접속합니다. 오른쪽 상단의 웹관리자를 클릭합니다. 로그인 창에서 관리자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접속하고자 하는 사업장명의 우측 접속을 클릭합니다. OTION 관리자 페이지가 열리며 좌측 메뉴에서 근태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근태 일정 설정 항목을 클릭합니다. 근태 일정 설정 방법은 개별 설정법과 일괄 설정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개별 설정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개별 설정법은 소수의 사용자나 일부 일정만 변경할 때에 유용한 방법입니다. 원하는 사용자에 지정된 일자를 클릭합니다. 예시로 9월 1일 월요일에 빈칸을 클릭하겠습니다. 근태 구분 설정 팝업이 뜨면 구분 항목에서 근무를 선택 후 드롭박스를 클릭합니다. 예시로 일반 근무 형태를 선택하겠습니다. 저장을 클릭합니다. 일정 수정 팝업이 뜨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나오는 창에서도 확인을 클릭합니다. 수정 및 삭제를 하고 싶다면 원하는 일자를 클릭합니다. 앞서 설정한 바와 같이 수정을 하거나 하단의 삭제를 클릭합니다. 사업장 근태 일정에 맞게 근무 또는 휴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수의 사용자에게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데 유용한 일괄 설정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동일한 근태를 적용하고자 하는 사용자의 좌측 체크박스에 체크합니다. 선택 일괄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근태를 적용시킬 캘린더가 나타나고 대상 항목에서는 동일한 근태를 적용시킬 사용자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태 기준 항목의 근무 또는 휴무를 선택한 뒤 드롭박스에서 원하는 근태 기준을 선택합니다. 예시로 근무에서 일반 근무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수동 설정, 1패턴, 주패턴, 멀티 패턴 4가지 방식 중 원하는 방식을 선택하여 근태 일정을 설정합니다. 수동 설정은 앞서 선택한 근태 기준을 캘린더에 직접 클릭하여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일자를 클릭하면 선택한 근태 기준이 적용되고 다시 한 번 더 클릭하면 취소됩니다. 1패턴은 원하는 기간과 패턴 주기를 입력하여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1패턴의 기간 항목에 설정한 근태가 적용될 시작 지점과 종료 지점을 선택해줍니다. 예시로 9월 1일과 9월 30일을 선택하겠습니다. 패턴 주기 항목에 2일을 입력합니다. 2일은 이틀에 한 번 근태를 적용하겠다는 의미입니다. 하단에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캘린더가 1패턴을 반영하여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 패턴은 기간, 적용요일, 패턴 주기를 입력하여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주 패턴의 기간 항목에 설정한 근태가 적용될 시작 지점과 종료 지점을 선택해줍니다. 예시로 9월 1일과 9월 30일로 선택하겠습니다. 적용요일 항목에는 주 5일 근무제라 가정하고 월, 화, 수, 목, 금의 체크박스에 체크합니다. 패턴 주기 항목에서는 매주를 선택합니다. 하단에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캘린더가 주 패턴을 반영하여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티 패턴은 원하는 패턴 일수를 생성한 뒤 생성된 패턴 내에 각 항목에 근태 기준을 입력하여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식입니다. 멀티 패턴의 기간 항목에 설정한 근태가 적용될 시작 지점과 종료 지점을 선택해줍니다. 예시로 9월 1일과 9월 30일로 선택하겠습니다. 패턴 일수 항목에는 원하는 패턴 생성 일수를 입력한 후 패턴 생성을 클릭합니다. 예시로 4일을 입력 후 패턴 생성을 클릭하겠습니다. 패턴 생성을 하게 되면 근태 기준을 선택할 수 있는 4개의 드롭박스가 나타납니다. 첫 번째 칸의 일반 근무, 두 번째 칸의 일반 근무, 세 번째 칸의 근태 없음, 네 번째 칸의 근태 없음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단에 미리 보기를 클릭합니다.
상단의 캘린더가 멀티 패턴을 반영하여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원하는 근태 일정을 적용했다면 하단의 저장을 클릭합니다. 저장 확인 창이 나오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근태 일정 설정 페이지에서 근태 일정이 적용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바일 출퇴근 기록기 OTION에서 근태 일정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